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랭크전을 아이템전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거 아이템전 달리려면은 좀 차 바꿔야 돼. 이거 오토바이 제가 건전지 주고 샀는데, 자, 이거 한번 달려보자. 캐릭터는 별 차이 없는 것 같고, 펫도 요거 허스키가 나은지 아니면 요 고양이가 나은지. 자, 능력치 보면 일단 고양이는 물폭탄, 고양이로 가자. 자, 엠블럼은 이거 여러분들이 선물 많이 해주셔가지고 얻은 매력쟁이 요거 장착해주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풍선 바로 달아주고. 자, 이제 아이템전 풀템 장착했어. 야, 이거 지금 챌린저 3인데 아이템전 사람들 있나? 제가 아이템전을 안 해봐가지고 진짜 모르거든요. 이거 팀전밖에 없구만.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야, 이런 맵이 있었어? 아니, 아이템전을 안 하다 보니까 진짜 아이템전 맵을 하나도 몰라요. 야, 가보자 이거. 자, 그리고 아이템전 요거 터치 부스트 이거 잘해야 된다던데? 이거 요거 계속 터치해줘야 된다고. 근데 이거 하다 보면 손가락 쥐날 것 같은데? 이거 계속 패시브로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오, 야, 이거 화려하네. 아이템전. 그들만의 세계네. 야, 잠깐만. 올라갈 수 있냐? 이거 되냐? 이거 되냐? 그렇지. 좋았고. 오, 야, 이거 빡센데? 부스터 써야 되냐, 여기? 부스트. 그렇지, 부스트 존이라 되어 있는데? 오, 야, 뭐야, 이거 맵 뭐야. 어우, 야. 맵 화려하네. 야, 잠깐만. 야, 이거 긴장감 있네, 생각보다. 가보자. 어차피 아이템전 1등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랭크전이라서. 어우야, 뭐야. 오케이, 자석, 황금자석. 얘 카트 특수 능력이 요 황금자석이라서 요거 자석 쓰면은 쉴드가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게 이 오토바이의 능력이에요. 배달부 가자. 야, 이 정도면 거의 배달부가 아니고 폭주족인데. 야, 시속 200이 넘는데? 야야야, 조심. 뭐야. 아니야, 난간이 왜 이따가 말어. 저기 사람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저 신고해야 돼, 저거 다. 좋았어. 야, 이대로만 가자. 쉴드 쓰고 막아주면서. 아, 아우, 야, 뭐냐. 자, 우리 팀 1등만 하면 돼. 야, 내가 고기방패 할게. 고기방패 on? 그렇죠. 지금 제가 고기방패만 해주면 우리 팀이 1등 하면은, 아, 잠깐만. 자, 뒤에서 견제 들어간다. 아, 안되고. 이렇게 견제만 해주고 우리 팀 1등을 시키면 되거든요. 이렇게 된 이상 킹메이커 간다. 뒤에서 진상 유저한다. 이거 진상짓 해야 돼. 애들 못 가게 최대한 바지끄랭이 잡아당기면서. 그렇지, 우리 팀 1등 됐어. 야, 잠깐만. 괜찮아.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그쵸? 아, 세계의 여행지님 버스기사 너무 감사하고, 아, 승차감 너무 좋고. 3점밖에 안 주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바나나 카트로 바꿨어요. 이거 능력이 이제 대왕 바나나 나오는 거거든요. 자, 여기 대화에다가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없나?
우리 팀원 중에 버스 기사 있나요?
제가 그 스피드전 할 때 항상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그거 있잖아요. 아, 그거 좀 쓰고 싶었는데 이 아이템전은 없나봐요. 오야, 1, 2, 3, 4등 다 우리 팀 너무 좋고. 그렇지, 이대로만 가자. 내가 고기방패 할게. 뒤에서 고기방패 on.
자, 얘들아, 이대로만 가자. 너무 좋다 지금 분위기. 그렇지. 자, 계속 터치 부스트. 이거 날씬하게. 아, 손가락 쥐나겠다 이거. 지금 계속 지금 엄지로 터치하고 있거든요. 아, 야 이거. 그렇지, 1등 됐어 얘들아. 오케이, 뒤에서 고기방패나 해라. 형이 달릴게. 그렇지, 쉴드 좋고. 자, 이거 미사일 필요 없는데. 잠깐만, 미사일 갖다 버리자 이거. 갖다 버리고 쉴드 하나 놓고. 오케이, 야 너무 좋아. 딱 좋아 이거 지금. 쉴드의 우주선 방어 지금 최상의 조합이거든요. 쉴드 쓰고. 소리 잘 들어야 돼. 아이템전은 소리를 진짜 항상 듣고 있어야 됩니다. 야, 뒤에 아무도 안 보인다. 미니맵 봐라. 깔끔하다. 좋았어. 이대로만 가자. 야, 우리 팀 뒤에서 고기방패 잘하고 있나봐. 야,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이거 버스기사 나거든 지금. <laughs> 너무 좋고. 오, 와, 천사 타이밍 뭐냐? 야, 우리 팀 천사 타이밍 개 오졌다 진짜. 지렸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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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트 터치 부스트. 야, 버스기사 나다 얘들아. 어? 기다려. 이번 판 형이 쌉carry 간다. 야, 지금 템도 너무 좋고. 어우, 자성 뭐냐? 자, 물방울 방어. 소리 잘 들어야 돼. 우주선 바로 방어. 야, 잠깐만. 바나나 깔아주고. 대왕 바나나. 오, 야, 뭐야, 잠깐만. 야, 미쳤냐고. 이거 뭔데. <laughs> 야, 지금 몇 대 쳐맞은 거야 바로 앞에서. 야, 졌잖아. 야, 마지막에. 야, 제가 미사일 한 5대는 맞은 것 같아. 이거 말도 안 된다 진짜. 버스기사 실패했고. 야, 아까 제가 왜 그렇게 당했는지 알았어요. 풍선이 다 떨어졌어. 그래서 지금 풍선 다시 교체했거든요. 이게 풍선이 없으니까 미사일 방어가 안 되네. 풍선 다 떨어진 걸 지금 봤네. 야, 이거 근데 아까 풍선 있었어도 꼴등 했을 거야. 미사일 너무 많이 맞았어 진짜. 터치 터치 터치. 야, 이 맵도 진짜 오랜만이다. 터치 터치. 계속 터치해줘야 돼. 야, 이거 근데 손가락 쥐나겠어 진짜. 좋았어. 아, 괜찮아. 루찌 게이드 너무 좋고. 루찌. 자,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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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요거 잘해야 되고, 아이템전은 터치만 잘해도 이거 반응 간다고 그랬거든요. 네, 제가 그랬어요 제가. 야, 이거 터치 터치 터치로 넘어갈 수 있냐? 넘어갈 수 있냐? 부스트! 아우, 야, 잠깐만. 못 가냐 저기 원래? 저 부스트 있어야지만 가? 야, 8등 됐다. 야, 마음 편하다. 이게 오히려 8등 되면은 이게 뭔가 마음의 평화가 와. 뒤에서 그냥 진상짓 하면 되거든요. 야, 근데 템을 먹어야 진상짓을 하는데 이거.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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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와, 야, 이 정도면 거의 터치 마스터다. 오, 야, 터치 터치. 야, 부스트 아껴가지고 이따 넘어갈 때 쓸까? 그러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자, 이거 악마 써줘야 돼. 여기서 요 구간에서 애들 써주면 지금 정신 못 차리거든요. 여기 꼬불꼬불이라서 정신 못 차리지?
애들 근데 너무 잘 달리는데? 여기 애들 다 여기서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고. 아, 근데 아직도 7등이야? 터치 터치 넘어가자 넘어가자. 아, 야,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이거 그냥 여기서 속도 줄이고 가야지 이거. 아, 잠깐만. 야, 이거 분위기 많이 안 좋아졌다 지금. 7등?
우리 팀원 중에 버스 기사 있나요?
6등? 우리 팀에 버스기사 있나요? 형님들 <laughs> 제발 이번 판 버스 태워주세요. 이거 답 없다 나. 형님들 버스 태워주세요. 어? 야, 이럴 때 버스 타야지 이거. 6등에서. 아, 근데 6등에서 5등. 오케이, 5등까지. 야, 이거 부스트 아끼자. 오케이, 부스트 아끼고 거기 지름길 간다. 이번엔 진짜 간다. 지금 물파리 쓰고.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야, 8등에서 금방 다 올라왔네. 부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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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이거거든?
오케이.
아이고. 어? 잠깐만, 나 1등인데? 이거 뭐냐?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어, 버스기사 나야 얘들아. 나였어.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게 아이템전이 이렇구나. 이거 스피드전은 이렇게 8등 되면은 그냥 거기서 8등으로 끝나요. retire 돼가지고. 아이템전은 이런 맛이 있네. 와, 근데 이 아이템전 하니까 딱 느끼는 게 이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이게 스피드전 할 때는 진짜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이거 한번 딱 박으면은 아, 막 짜증나고 막 그랬는데 그 아이템전 아까 제 8등에서 1등으로 간 거 보셨죠?
뉴비예요.
이게 그냥 운빨이야. 운빨. 운빨 게임이라서 이거는 끝까지 해볼만 하거든요. 대항 바나나 조심하고. 오케이. 아, 이거 맵 뭐냐 이거? 야, 이거 그 보물상자 찾을 때 했던 맵인데 이거 지름길 있거든요. 이거 오른쪽에 지름길 타야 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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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 타야 돼. 그렇지. 다리 건너주고. 자, 2등. 자, 황금자석 아껴주자. 가자. 우리 팀의 버스기사 나다 얘들아. 아, 잠깐만. 자, 자석 써줍니다. 여기서 자석 붙어주고. 그렇지. 쉴드 써주고. 오케이. 천사까지. 야, 나이스. 다 막았다. 방금 지렸다. 야, 근데 우리 팀 6, 7, 8등 실화니 이거? 뭐냐 우리 팀? 아니, 좀 고기방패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다리 건너주고. 어어어어. 야, 뭐야 뭐야 뭐야. 다리 없어졌어. 야, 잠깐만. <laughs> 잠깐. 야, 씨. 야, 다리 없어졌어. 뭐냐. 와, 야, 다리 건너다 다리 사라졌어. 아, 야, 이거 우리 팀 내가 1등이냐 설마? 아, 야, 답 없다. 지금 이거 1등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맵에 보이지도 않아. 야, 얘 좀 잘해보자. 이거 1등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막냐? 와, 대항 바나나. 자, 부스트 아끼자. 이거 좀 중요할 때 쓰자. 자, 여기서 지름길 잘 타야 돼. 지름길. 지름길 바로 타주고. 오, 야, 다리 없어졌다. <laughs> 다리 없어졌다. 야, 벌써 들어갔어? 아, 야, 저거 다리가 있을 때 없을 때 차이 엄청 큰데.
제가 캐리할게요.
아, 이번 판은 제가 캐리할게요. 이거 내가 하고 싶었던 대사인데. 아, 이거 다리 없어지는 거 실화냐? 야, 그래도 1점밖에 안 깎이네. 이거 베스트 먹었더니. 이거 친구랑 같이 하면은 플러스 1점 더 얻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아이템전 뭐 안 해보신 분들 많겠지만 랭킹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친구들이랑 팀 먹고 보토 켜놓고 하면은 개꿀잼 예상인데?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